샬롬 샬롬.
샬롬 샬롬.
5분 설교예요. 전번주에 복에 대해서 지금 복 시리즈, 복이 세 가지 종류에서 성경에 전번에는 토부의 복, 토부의 복은 시험 통과의 복이에요. 시험 통과의 복이 토부의 복인데 하나님만 토부의 복이죠. 오늘은 두 번째 어떤 복이냐면 에쉐르 복, 에쉐르, 아세르, 에쉐르, 에쉐르의 복인데 이 에쉐르의 복은, 에쉐르는 어떠냐? 평탄하다, 올바르다 이런 뜻인데 이 에쉐르의 복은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시편에 많이 나와요. 복 있는 자는 이러면서 그게 에쉐르, 에쉐르, 복이 있을지어다 그 명령어예요. 사실은 복 있는 자는 하지만 복이 있을지어다 이런 명령어로 나오는데 신약에 보면 산상수훈 있잖아요.
네.
8가지 팔복.
네.
그게 에쉐르 복이에요. 에? 산상수 8가지 복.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이 8가지가 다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그러면 에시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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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탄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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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바르니, 올바르니, 이런 복이에요. 도대체 이 에시에르의 복은 무슨 복이냐, 이게. 에시에르의 복은. 올바르다, 올바르다면, 아, 뭐 올바르는 게 뭐 복이야, 뭐. 근데 평탄하지라는 거예요, 평탄. 이게 보면은, 여기 에시에르의 복을 보면은, 이 산상수훈도 보면은, 하나같이 팔복이 물질적인 게 아니야. 다 영적인 말이에요. 다 영적인 말이에요. 그런 자들이, 이 에시에르의 복이 영적인 거에서 뭐가 나타나는구나 하고 짐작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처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모아놓고. 그 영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영적인. 어떤 물질이나 병 고친나 뭐 인사 이런, 은사 이런 거 하시겠죠. 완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런 것부터 했으면 얼마나 많이 보이겠어. 근데 영적인 말씀하신 거예요. 네? 시편 1편, 아니, 시편 119편 2절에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면, 이렇게 구하는 자가 에쉐르의 복이 있도다 그래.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면 에쉐르의 복이 있다 그러는데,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한다는 것이 성경에 여기저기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전심신학을 해보니까 전심으로 하면 나는 너의 하나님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고 계속 나와요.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길 경우에. 그냥 나는 너의 하나님 되고 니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안 그랬어요. 전심으로 나를 섬기면 그랬어요. 네?
예레미야서 24장 7절도 그렇게 써있고 많이 그렇게 써있어요. 아, 그러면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면 에셸의 복이 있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구나. 그리고 키포인트는 뭐냐면 시편 1편 3절에 이렇게 써있어요. 시편 1편 3절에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첼라. 에셸의 복이 있는 자는, 이렇게 시작해요. 복 있는 자는 지금 에셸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그 결과가 형통이야. 아, 뭐가 형통하다고? 행사가. 에셸의 복은 한마디로 토부의 복은 시험을 통과하는 복이고, 시험 과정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에셸의 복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면 만사가 형통한 복입니다. 형통은 여기 있어요. 순조롭게 달성하는 거예요. 무슨 사업을 하든지 뭐 하든지. 예, 이 말은 아마 사업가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조건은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기면 복이 있나니 모든 행사가 형통하리로다. 이 전심으로 여호와를 섬긴다는 것은 산상수훈과처럼 8가지 복과처럼 영적인 문제예요. 영적으로 하나님 한번 사랑해보세요. 만사가 형통하겠습니다. 에셀 만사의 형통. 여기까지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